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 있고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자, 오늘은 5월 11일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사랑을 알고 우정도 알고 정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값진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정한교 봉사TV가 고령군 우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오늘보다 더 멋진 인생 찾기 위해 몸부림치네.
들꽃마을 장애인 복지관에 왔습니다. 들꽃마을 장애인 복지관에 재능기부도 오늘은 또 함께 왔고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재능기부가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지친 가슴 끌어안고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예. 오늘은 면이 밀어져 있어서 오늘 면장님이 또 면은 안 밀고, 예, 양파, 예, 오늘은 또 투입됐습니다. 양파. 오늘은 간단합니다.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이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눈앞에 서 계셨죠.
저 멀리서 이동점 봉사위원님이시고, 또 임정아, 예, 봉사위원님, 본부장님, 면장님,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예, 면장님, 회장님은 이제 공연 준비하고 계시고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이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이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눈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자, 오늘도
무슨 일이 생겼나요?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가
무슨 걱정이 있나요?
고령군 덕곡면에 위치하고 있는 들꽃마을, 예, 장애우 시설에 왔습니다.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장애우 시설에.
힘내세요.
오늘은 오래간만에, 예, 확 시골에서
우리가 있잖아요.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모였나가 갈 건데, 그죠? 이제는 운동도 하고 몸을 풀었으니까,
장애우 여러분께
힘내세요, 아빠.
제주도 타령 모였나요?
재능 기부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재능 기부.
두리둥실 좋구요. 이 노래 아시지요? 이 노래 맞춰서 이제 백회 하늘의 기운을 받는 거는 백회에서 받습니다. 머리에 터치를 많이 해줌으로 해서 우리 삶에서 제일 겁나는 게 뭐예요? 치매가 제일 겁나잖아, 그치요? 치매 예방도 하고 내 건강도 지키고 합니다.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정한교 봉사TV에 처음 오시는 분들
자, 오른손 주먹 여기
구독 좀 해주시고, 예, 좋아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자, 오른손 주먹, 왼손
정한교 TV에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예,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예.
갑니다. 그리고 바꿔봅니다. 자, 오른손 주먹, 바꾸고, 오! 자, 힘들어서 좀 잘 거예요. 자, 갑니다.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이야, 너무 잘하셨어요. 반갑습니다.